실패의 함정. 열등의식과 자기 비하는 의욕을 저하시키는 독약이다. 항상 지름길만을 선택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낭패를 당한다. 타인과 환경에 책임을 전가하면 신용마저 잃는다. 목표가 불분명하면 고생에 비해 성과가 적다. 독창력이 없이 남을 모방하면 잘해야 2등일 뿐이다. 과거에 연연하는 사람의 앞길은 점점 암울해진다. 시작도 빠르고 포기도 빠른 사람은 공연히 주변 사람에게 피해만 준다. 판단력이 없으면 괜한 시간만 허비한다. 치밀한 계획이 없이 무모하게 뛰어드는 것은 맨손으로 불 속에 뛰어드는 것과 같다. 실패한 후에 교훈을 얻지 못한 사람은 또 실패한다.